안녕하십니까. 만월당 천수관음 별상대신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올해 원숭이띠 하반기 띠별 알려드릴 건데요. 저, 첫 번째 십구 세 갑신생은 올해 수능 있어서 어, 이제 한 달 가까이 남았네요. 그래서 이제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. 엄, 엄마나 이제 아버지 분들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건데, 갑신생이 어, 운기가 올해 뭔가 시험 쳤을 때 어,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그 당연히 붙을 건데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, 떨어질 것 같았는데 오히려 붙는 경우, 그렇게 뒤집히는 경우, 경우가 많다 하니까 어, 앞에 뭐 몇 달 전부터 내지는 여름부터 어, 초를 좀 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안정적으로 갈 것이고, 지금 그냥 든, 들으시는 분들은 그런 결과가 나올 거니까 어, 혹시 뭐 말 그대로 일, 이 등급에서 잘 하셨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뭔가 뒤집어져서 안 되신 분들은 내년 또 새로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. 근데 원숭이띠가 삼재이기 때문에 원숭이, 쥐띠, 용띠 요렇게 삼재인데 원숭이띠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형국이 나와요. 근데 그 중에 또 말 그대로 삼 등 했던 애가 시험 칠 때는 일 등을 한다든지, 오 등 했던 애가 삼 등을 해서 뭐 삼 등 했던 애가 오 등으로 내려온다든지 이렇게 뒤집히는 형국이 있으니까 어, 조금 공들이는 것도 좀 필요하다 해서 이제 십구 세는 특별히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올해 삼십일 세 임신생 원숭이띠 신. 이분들은 나름 잘 나가는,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했든 일을 했든 뭐 사람들 속에서 그래도 조금 우두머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분들이 있는데, 올해에는 음, 그런 분들이 좀, 그러니까 두각을 나타, 평소에 나타냈던 분들이 조금 주춤하는 그런 해였거든요. 그 시월, 십일월, 십이월도 어, 계속 이어서 조금 그런 영향이 가요. 그래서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삼재도 있고 하시니까 내년에 이제 좀 뭐 액매기를 한다든지 삼재풀이를 한다든지 하고 넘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내년에는 올해를 못하고 가신 분들은 그렇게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음, 음, 임신수가 들어왔던 분들 중에 삼십일 세에 어, 말 그대로 이제 임신 소식 있으시던 분들 중에 조금 안 좋았던 분들도 좀 있었다 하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필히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내년이라도 올해는 지나갔으니까 지나갔으니까 그렇고, 어, 하반기에는 어쨌든 어, 삼재가 이제 올해 들어오는 삼재, 내년에 누울 삼재니까 유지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어, 이 원숭이띠 계시는 분들, 운기가 좋으신 분들은 올해는 좋았다고 하, 하고 가더라도 또 내년에 들어와서 갑자기 안 좋아질 수도 있고 하니까는 일단은 어, 요 삼재 있으신 분들은, 삼재 있고 원숭이띠이신 분들은 조금 이제 삼재 풀이를 하고 가는 경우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하시고요. 어, 사십삼 세 경신생 이분들은 어, 올해가 나름은 어, 전체가 그런 건 아니에요. 나름은 내가 내다, 어, 나는 나야 이제 이러면서 잘 나갔던 분들이 계세요. 초반기에. 근데 후반기 들어서는 어, 내년에 영향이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요, 요때 들면서 조금씩 이제 깔아앉는다 그래요. 막 솟다가 이제 서서히 내려간단 말이에요. 그 영향을 일찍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월부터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요. 주춤주춤 하면서 이제 하강으로 내려가는 분들도 있고, 어, 음력 시월, 그러니까 양력으로 십일월부터 그걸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, 어, 내년 거 미리 준비 이제 조금씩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십오 세 기유생, 아, 이분들은 한숨이 나네요. 뭔가 잘 될 듯 하다가도 브레이크가 걸리고 또 다시 힘내서 재출발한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브레이크가 걸리고 이렇게 자꾸 브레이크가 걸린대요. 그러니까 밑에서 나를 잡아당기는 기운, 그것들이 지금 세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, 그거를 좀 자르는 게 필요를 해요. 그러면은 위에서 잡아당기는 기운을 받아야 되겠죠. 그 임인년의 특징이 안 좋은 거를 좋게 뒤집어 줄 수도 있고, 좋은 운 들어왔는데 못 받으면은 안 좋게 뒤집어질 수도 있고 하는 해기 때문에 글쎄 조금 늦었다고 생각하기는 하지만 기유생 분들은 어, 그거를 조금 아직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육십칠 세 병신생 이분들은 어, 후반기에 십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후반기 추워지면서 허리를 다친다, 허리를 삐끗한다 하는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러면 일부 제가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 운기에 따라서 내, 어, 사주팔자에 따라서 그게 들어온다는데, 그 허리 다치거나 지금 허리를 다쳤거나, 어, 그러신 분들도 있고, 또 내지는, 어, 다리 기부스 이런 게 들어오니까 그 바깥으로 허리가, 허리 다친다든지 다리 다친다든지 요, 요런 쪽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
물건 들 때도 조심하시고, 어디 다니실 때도 발목을 삐끗한다든지 뭐 부러진다든지 그런 일이 생긴다 하시니까 그것만 좀 뭐 좀 챙기시면은 건강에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어, 임인년 이십이 년 어, 하반기 원숭이띠는 어쨌든 삼재 중에서도 조금 음, 자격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니까, 그리고 내년에는 눌 삼재 있으니까는 어쨌든 삼재풀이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전체적으로 듭니다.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.